2024년 1월 1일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새해 아침 일산 호수 마라톤 클럽 회원들이 모여서 여기서 단배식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곳은 일산 호수공원 주제광장입니다. 테마광장입니다. 아이고, 실장님.
오늘도 동영상?
네. 누님, 오메, 뭐.
아이고 좋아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오, 건강하시고.
반갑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금년엔 대선 출마 좀 하시고.
야야, 이나무. 강아지가 찾더라.
뭐야? 왜 그래? 뭐 하는 거야? 다시 해봐.
안녕하세요.
오. 아유, 형님 오래간만이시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는 몇 번 자주 뵈시죠? <laughs> 아.
일산호수마라톤 2024년 신년 단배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회장님 나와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2024년 갑진년 1월 1일 새해를 맞이하여 일산호수마라톤클럽 회원들이 1월 성신 천지신명 호수공원 신령님께 삼가 고합니다. 우리 마라톤 회원 모두가 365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쉬지 않고 나와서 훈련하는 일산호수공원 주제광장에서 주, 과, 포를 진설하고 천지신명께 고하나이다.
전지전능하신 천지신명이여 이시여 바라옵건대 갑진년 청룡의 해에는 우리 일산호수마라톤클럽 회원 모두가 다같이 즐겁게 함께 뛰며 서로 화합하고 따뜻한 사랑과 정이 호수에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월 성신의 빛으로 우리 회원들의 뜻하는 일 앞길을 훤히 살피시어 회원 모두가 아무런 부성이나 사고 없이 더욱 건강하고 즐겁게 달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신령님의 끊임없는 가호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나이다. 회원님들 각 가정에도 만사여의 형통하기를 보살펴 주시옵소서. 천지신명이시여 우리 회원들 모두가 정성스레 차린 이 제물과 이 한 잔의 술을 바치나니 흠향하여 주시옵고 저희들의 소원과 정성을 혼쾌히 받아 주시옵소서. 갑진년 정월 원단 일산호수마라톤클럽 회장 윤자영 외 회원 일동. 감사합니다.
자, 이제 회원님들 분 중에 이제 절하실 분들 나오셔서 하시면 되는데, 올해가 용띠해니까 용띠 선후배님들 나오셔가지고 먼저 절 올리시기 바랍니다.
아, 60대는 용. 64. 용 아니죠?
지금 돼.
자, 재배. 자, 감사합니다.
제가 왜?
아, 고맙습니다.
자, 올해는 거꾸로 하겠습니다. 자라팀 나와서 하실 분들 나오셔서 절 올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 반. 야, 뭐. 자, 명품 자라 제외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북팀 하실 분들 나와주세요.
야, 아, 멋져보러 달 꺾고 멋집니다.
자, 이제 토북팀 나와주세요.
예. 야. 음복. <laughs>
저기다 넣어주세요.
그 돼지 안에.
당당하지 않게
<laughs>
돈을 좀 펴가지고 돈을 쫙 펴요. 펴요. 펴가지고.
펴가지고.
그거 한번 하겠습니다. 열정 토국. 시작. 토국 토국 열정 토국.
야, 화이팅!
자, 토끼팀 준비해 주십시오. 토끼팀. 저기 음복하실 분들은 저 대접으로 한번 <laughs> 편하게 두 번. 자, 다람쥐 팀 준비해 주십시오.
아.
까무기.
자, 번개팀 준비해 주십시오. 안 보이네. <laughs>
지금 회장님 이후로는 지금 노란 게 안 보이고 있어요. 이야, 두껍네. 자, 넣기 전에 딱.
안 돌려도 되죠? 돌려야 되나?
좋은 거 언제 났어?
저 번개도 한번 구호 한번 멋지게 한번 해주세요. <laughs> 없어? 한번 하셔. 자, 잠깐 기다려서 사진 찍을 때까지.
자, 시작.
최강 번개 화이팅! 와, 멋져불어.
자, 지금까지 그 단체를 했는데요. 이제 나는 혼자 하고 싶다. 개인적으로 꼭 기록이나
가족을 위해서,
신념을 위해서 혼자 하고 싶다. 그러신 분 있으시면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저 가족 한번 할게. 야,
아들이야. 아들이 엄마 닮았어?
사위. 큰 거 해서 큰 거.
이쪽에 좌청룡 200호.
다 올라와. 신발 벗고. 세배.
멋있다.
저 또 하실 분 안 계신가요?
창남, 일로 와봐, 창남. 우리 어머 용띠 대표. 이야, 저 우리 저 청룡띠 대표입니다. <laughs> 제대로 제대로.
저희 또 계신가요? 저희 안 계시면 회장님.
아까 우리 회장님께서 낭독하신 그 올해 희망과 꿈을 소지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다 불태서 하늘로 올라갈 거예요. 박수치고 구호하세요.
너무 글을 잘 쓰는 아깝지만
<laughs> 아까워요. 하나! 야, 야, <laughs> 잘한다. 해야 돼, 해야 돼. 야, 어! 다 태워야 돼, 그. 올려야 돼, 올려. 올려, 올려. 어.
자, 이제 여기 단상 뒤에 다 모여서 단체 사진 찍어주시고요. 저거
백호 들어가, 나도 들어갈 거야.
네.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갑진년 일마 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하세요. 2024년 갑진년 일마! 끝. <laughs> 예? 구호. 2024년에 희망을 담아서 일마고 준비! 일마고 시작! 일마 일마 일산 호수 화이팅!
저 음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멋져보라. 자, 음복 막걸리 하나씩 하세요.
저 뒤에. 참고로 지금 파워젤이나 이런 건 제가 협찬한 겁니다.
아, 바로 듣고.
아니, 나 이거 먹을래. 카페인 없는 거. 32kg에서. 야, 이거 먹어, 이거.
아니, 저 뭐야, 막걸리 잘 팔리네. 예? 아, 막걸리 잘 팔려. 음복!
음복.
이거를 드셔야 꼭 소망이 이루어집니다. 음복! <laughs> 음복, 완전히 안 팔도 안 파. <laughs>
빨리 드세요, 운영부장님.
나 한 잔 줘. 나도 한 잔 먹어야 돼.
아, 이거는 이제
셰.
여기.
잠깐만.
아, 오늘 막걸리 유독 맛있네.
잘했어, 잘했어.
자, 저기 이제 대열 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참.
2024년 1월 1일 새해 신년 달리기 출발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십시오.
자,
두 줄로 맞춰서 쭉 가시면 됩니다.
커피 화이팅!
범위팀은 맨 마지막에 두 줄로 쭉 가시면 됩니다.
2024년 1월 1일 우리 일산 호수 마라톤 회원들이 단배식을 마치고 우리가 평상시 달렸던 일산 호수공원을 다 같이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명품 자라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멋집니다. 오, 한약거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열정터부 화이팅! 중추 터키 화이팅! 최강번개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멋집니다. 우리가 오늘 2024년 1월 1일 단배식 후에 우리 개성 손만대 와가지고 이렇게 야, 귤 서비스까지 고맙습니다. 만두, 떡국, 장수 의미가 있습니다. 야, 맛있다 됐어요. 야, 맛있다. <laughs> 일산호수 화이팅!